마태복음 6장 33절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입니다. 다 잘 아시는 말씀으로 그렇게 제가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으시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많이 보신 말씀, 많이 들으신 말씀이시죠? 우리가 경기도 광주 기도원에 가시면 큰 돌에다 이렇게 새겨놓은 글자, 바로 이 말씀을 거기에 새겨놓으셨습니다. 얼마나 많이 우리가 말씀 배우시지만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말씀도 반복해서 새기시고 또 생각하심으로 그 깊이 있는 뜻을 깨닫는 것이 이 삶 가운데 이 말씀이 영향력 있는, 능력 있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역사하는 말씀으로 주어지는 말씀인 줄 그렇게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반복적으로 이 말씀을 생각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실 줄 믿습니다. 여기 그 읽으신 말씀 가운데 이 중요한 그 한 가지의 그 단어, 구하라, 중요합니다. 구하라. 다 여기 지금 오시는 분들 뭔가 이렇게 간절한 마음에 원하는 것을 가지고 매 시간 나오실 줄 믿습니다. 각자가 다 원하시는 게 있고 구하시는 게 있는데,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너희는 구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만 있는 게 아니죠. 마태복음 7장 7절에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구하는 이마다 받는다고 그랬습니다. 구하라고 하셨어요. 열왕기상 3장 5절에 솔로몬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너는 구하라. 솔로몬에만 주어진 특권이 아니죠. 오늘날 자녀된 우리에게 역시 동일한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내게 구하라. 이 구하라는 말씀이 있는 반면에 우리가 읽으신 말씀 윗절에 있는 6장 여기 여러 구절에 있는 말씀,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은 너희가 구하지 마라, 구하지 말라는 말씀이 있어요.
야고보 4장 3절에 정욕으로 쓰려고 구하는 것은 얻지 못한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하라는 것이 있고 구하지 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럼 구하라는 건 뭐고 구하지 말라는 건 뭘까요? 구하라는 것은 내가 너에게 주기를 원하는, 내가 너에게 주겠다는 그런 내용을 말씀하는 것이고, 구하지 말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려는 게 아닌, 그러니까 우리 눈으로 볼 때 좋아 보이지만 실상 그걸 얻어보면은 별로 복이 안 되는, 그러니까 보기에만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저 욕심이 원하는 화려한 위장으로 꾸며져 있는 그런 것들, 그게 좋아 보이고 먹음직스럽고 보암직하고 탐스러운 그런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유혹하지만 막상 그걸 얻어놓고 보면 결코 우리에게 복이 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이것, 이게 진짜 귀하고 가치 있는 것입니다. 잘 보이지 않는 것들이 많이 있지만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정말 중요한 건 보이지 않는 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의 생명, 우리의 건강, 우리의 힘, 우리의 영, 우리의 보이지 않는 정말 중요한 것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영에 관한, 생명에 관한, 심령에 관한 것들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주시는 것을 구해야, 또 구하는 것을 받아야 다른 것까지 다 받는 것인데, 주시는 것을 받지 않고 엉뚱한 걸 구하게 되면은 자기가 구하는 것도 못 받고 받을 것도 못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마땅히 구해야 될 것을 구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임의대로 그저 눈에 좋아 보이는 그저 얻고자 하는 그런 걸 얻으려고 하기보다는 하나님이 주시려는 게 뭔가, 우리가 정확히 분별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기 전에 과연 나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뭔가, 그걸 먼저 찾는 일. 찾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만나는 영적 세계가 열리고 주님과 만나는 세계에 들어가서 주님과의 교통이 이루어질 때 뜻이 발견되는, 그래서 구하라는 말씀과 더불어서 찾으라는 말씀과 두드리면 열린다는 말씀이 동시에 있는 것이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우리에게 그 말씀 주신 겁니다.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이 무언가, 오늘 여기 본문 말씀에 의거해서 생각을 해보시면은 여기 먼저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먼저. 먼저 구해야 될 것이 있다고 말씀하는 것인데, 이 먼저라는 말의 뜻은 순서적으로 먼저 구하고 나중 구하고 뭐 그런 의미도 있지만, 이 순서적인 먼저라는 뜻 외에 또 다른 뜻은 최상의, 최고의, 가장 중요한, 구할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얻어놓으면은 다른 것은 뭐 별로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그럴 정도로 아주 중요한 필요한 것을 내가 너에게 알려주겠다, 이게 알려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먼저 우리가 가장 귀히 여기는 구해야 될 것이 뭔가, 그거는 읽으신 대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의 나라를 구하라. 나라를 구한다는 이 말씀은 우리가 주기도하실 때 여러 번 반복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뜻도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줄 제가 믿습니다. 나라이 임하옵시며, 그 나라가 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가 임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이 나의 왕으로서 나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통치받는 가운데 우리가 있어서 우리의 모든 삶의 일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이것이 나라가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않는다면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각자가 내가 왕이 되는 거예요. 내가. 자기가 왕이 되다 보니까 그저 짧은 안목으로 분별력 없이 어두운 마음으로 판단하고 결정한 그 일들이 자기를 아프게 만들고 자기를 망치고 자기 앞길을 가로막는 해로운 일을 오게 만드는 그런 굉장히 안 좋은 결과가 오게 되는 겁니다. 우리 자신보다 우리를 더 잘 아시고 우리 가야 할 길을 아시는 하나님의 분별력으로, 하나님의 판단력으로, 하나님의 통찰하심으로 하나님이 결정하시는 대로 우리가 이끌림 받을 때 가장 좋은 결과가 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받지 않는다면 각자가 내가 왕이 되지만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신다면 가장 복 있는 자가 되는 겁니다. 다윗은 왕으로 세움받았지만 결코 자기를 왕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시편 145편 1절에 여호와 나의 왕이시여, 항상 하나님을 왕으로 모셨어요. 어떻게 할까요? 할까요? 말까요? 갈까요? 안 갈까요? 적군이 지금 쳐들어오는데 어떻게 할까요? 그런 너무나도 단순한 것까지 하나님께 다 여쭤보고 그 뜻을 알아서 그 뜻대로 행하고자 하는, 그러니까 그 통치가 최고의 통치가 이루어진 거죠. 그 나라가 가장 강한 나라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물론 이렇게 중요한 문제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오신 분들 새벽에 이렇게 나오시는 이 믿음 정도라면 중요한 문제 같은 경우에는 물론 하나님께 다 이렇게 기도해 보시고 또 말씀을 받으신 대로 이렇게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다 하시는 분들인 줄 제가 이렇게 그렇게 믿어지지만, 좀 이렇게 덜 중요하게 생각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이렇게 자기 생각대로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모든 일을 하나님의 뜻이 뭔가, 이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이것이 과연 하나님의 뜻인가? 이것이 과연 하나님이 옳게 여기시는 것인가? 우리가 이렇게 그걸 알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분명히 분별해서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고 받은 말씀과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또 잘 이게 분간이 안 가면은 목사님께 이렇게 여쭤보는 방법으로 해가지고 반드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모든 것이 결정되고 판단되어야 우리에게 잘못된 것이 오지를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 되시고 우리가 통치받는 자리에 있는 것, 이거는 결코 강압적인 것이나 이게 좀 부담감 되는 것이나 그런 게 아닙니다. 얼마나 그것이 편안하고 시키는 대로 하면 얼마나 그게 편안합니까? 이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일이 좀 힘들긴 해도 퇴근할 때는 편안한 마음으로 다 퇴근을 해요. 말단으로부터 중간 관리자까지 다 이제 퇴근할 때는 하던 일을 다 내려놓고 걱정하지 않고 그냥 퇴근합니다. 근데 퇴근해도 퇴근이 아닌 그냥 계속 걱정하는 분이 한 분, 그런 사람이 한 명 있죠. 누굽니까? 최고 경영자. 그런 사람은 퇴근이 퇴근이 아니에요. 계속 걱정하고 고민하고 혼자 결정해야 되니까. 우리가 우리 일을 우리가 결정하려고 하면 얼마나 힘듭니까? 하나님께 여쭤보고 하나님께 가르침 받고 하나님의 가르침대로 행하고 하나님께 결과를 맡기고 그렇게 인도만 받으면은 얼마나 편안한지 몰라요. 뭐 염려할 것, 걱정할 것, 갈등할 것, 고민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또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강압적인 관계가 아니라 이 사랑의 관계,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와 같은 사랑의 관계이고 또 생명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그런 연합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머리와 몸의 지체와 같은, 머리가 결정 내리고 머리가 이렇게 명령하면은 손이 막 이렇게 싫어하고 자꾸 날 시키나 그럽니까? 머리가 생각하면 몸이 그냥 움직여지는 거예요. 연결되어 있는 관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가 관계는 친밀한 관계, 사랑의 관계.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내 뜻되고 하나님의 생각이 내 생각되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우리가 움직여지게 되면은 가장 좋은 모습이 우리 삶 가운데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가운데 있게 되면은 또 동시에 하나님의 나라의 그 특권, 하나님의 나라의 그 복이 우리 심령 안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하나님과 같이 있는, 하나님의 통치받는 그 자리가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다른 말로 바꿔 말하면 그 뭐라고 말합니까? 천국이죠. 그러니까 천국이 우리 심령 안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천국의 복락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편안하고 만족하고 기쁘고 감사하고 사랑이 넘치는 그 심령의 복이 우리 삶 가운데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니요, 누가복음 17장 21절에 너희 안에 있느니라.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의 심령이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고, 거기에는 하나님의 복이, 천국의 복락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이미 우리에게 주어지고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고 하면은 거기에 따른 또 결과가 오게 되는 겁니다. 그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관계에서 하나님 뜻대로 움직여지는 성도가 될 때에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의, 하나님께서 옳게 여기시는 일만 삶 가운데 나타나는 겁니다. 움직여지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여지니까 하나님이 옳게 보이시는, 하나님께서 옳게 보시는 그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는 거죠. 남들이 볼 때 어떻게 했습니까? 인정해 주는 겁니다. 권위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 복종하는 겁니다. 하나님 역사를, 영광을 보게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 앞에 그 주변에 있는 모든 그 가나안 족속들이 와서 벌벌 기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행하심이 당신과 함께 있습니다. 당신이 하는 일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나타난 걸 제가 봅니다. 그러니까 왕도 군대 장관을 데리고 와가지고 이렇게 막 벌벌 기는 거예요. 그리고 좀 잘 지내자고. 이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가장 옳은 성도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옳게 여기시는 성도의 모습이고, 이것이 이 땅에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면은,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면은, 그리하면 우리가 원하는 것도 내가 이루어질 것이다. 이 구하지 아니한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이 여러 가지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렇게 자세하게 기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 계실 건데, 그게 뭐 그거 자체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정말 중요한 걸 구하게 되고 정말로 중요한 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면은 미처 구하지 아니한 것들도 그게 필요한 것이라면 하나님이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전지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형편을 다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설명이 무슨 말씀 드려야 아시는 분이 아니신 거예요. 설명을 드려야 그제서야 아, 그랬냐? 내가 몰랐다. 진작 말하지. 그러면서 이렇게 주시는 분이 아니셔요. 다 알고 계시고 필요한 것과 우리가 원하는 것을 알고 계시다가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때 우리가 원하는 것들이 우리가 일일이 구하지 않아도 그것이 다 이루어지는 그것을 우리가 보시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이 옳은 것이 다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일일이 <clears throat> 여러 가지 복잡한 거, 우리가 구하실 것도 많고 원하는 것도 많고 그렇지만 일일이 구하시기보다는 하나님의 나에 대한 뜻이 뭔가 그걸 우리가 정확히 분별하셔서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제 마음대로 결정했던 것 다 내려놓고 주님의 뜻대로만, 주님의 결정하시는 대로만 제가 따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그 뜻을 제게 가르쳐 주시옵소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나오셔서 말씀 받으시는 것도 그런 목적으로 말씀 받으시는 것이고, 우리가 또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는 것도 좀 더 주님의 뜻을 분명히 깨닫기 위해서 주님의 뜻을 찾는 노력이 우리에게 있다고 하면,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뜻을 알고 그것을 분별하고 그것을 마음에 간직하고 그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할 때 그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의 뜻이 우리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역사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목적을 가지시고 우리가 기도하실 때 내 원, 우리 각자가 원하는 그걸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시기보다는 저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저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목적이 뭡니까? 이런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기를 원하는 이 기도, 그래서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기도, 특별히 오늘 여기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통치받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의 모든 삶이, 저의 생활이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저를 통해 저의 가정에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고 제게 속한 모든 자가 또 저를 통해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그래서 각 가정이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나라가 될 때 이 하나님의 교회, 이 교회는 하나님의 견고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복된 나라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시면 우리 각자 각자의 삶 가운데 모든 일들이 우리가 원하시는 대로 다 이루어져서 기가 막힌 놀라운 하나님이 과연 이렇게 나를 위해 역사하시는구나, 그걸 보게 되는 겁니다. 감탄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영광 돌리고 또 남들에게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보여주고, 그래서 그걸 보는 자마다 당신에게 하나님의 일하심이 함께 있어, 당신 섬기는 하나님이 참 진짜 하나님이시오, 이렇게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오는 이 전도의 회개 역사가 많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런 놀라운 결과 나타날 수 있도록 기도하실 때마다 하나님의 통치받기를 원하는 기도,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기도, 하나님의 옳은 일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원하는 기도 각자 하심으로 기도 응답이 이루어지고 우리 원하는 모든 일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응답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